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업무용으로 태블릿 하나 제대로 쓰고 싶다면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도 높은 모델이 아이패드 프로 13 M5입니다. 문서 작업, PPT, 미팅 자료 정리, 영상 편집까지 전부 한 기기로 해결 가능합니다. OLED Ultra Retina XDR 디스플레이라 PDF나 엑셀 같은 문서 볼 때 글씨가 또렷하고 화면이 커서 장시간 작업해도 답답함이 없습니다. 특히 밝기가 높아서 외부에서 써도 화면 잘 보이는 게 은근히 큽니다. M5 칩의 기본 12GB 램이라 여러 앱 동시에 켜도 체감상 버벅임 거의 없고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도 생각보다 훨씬 쾌적합니다. 13인치지만 무게가 가벼워서 노트북 들고 다니는 느낌이랑은 완전 다릅니다. 완전 PC 대체는 아니지만 업무 생산성 80부터 90% 정도는 충분히 커버되고 외근 많거나 이동하면서 일하는 분들한테는 체감 만족도가 높은 기기입니다. 댓글에 있는 할인 구매 링크 통해서 가격 비교 꼭 해보고 정가보단 조건 좋은 쪽으로 구매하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